하라는 일은 안 하고 허구한 날 농땡이를 피우던 이 간호사는 난데없이 히어로가 되고 싶다고 깝치다가 진짜 히어로가 되고 맙니다.
私に力を。
히어로랍시고 아무 죄 없는 사람을 공격하고 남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폭행을 일삼는 그녀. 대충 영화를 끝낼 것이지 한번 히어로가 된 그녀의 모습을 가지고 아주 뽕을 뽑으려는 감독은 그녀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이 번외편을 만듭니다.
人間の 欲望に作用す る大いなる悪魔の正気を宿したもの。
누가 봐도 악당처럼 보이지만 딱히 나쁜 짓을 하지 않은 두 남자가 있습니다. 이들의 잘못이라면 그냥 복면을 썼다는 것뿐인데 이들을 처치하고자 나타난
そこまでよ。
리잘 엔젤이라는 여성 히어로. 그녀는 장난감 칼로 이들을 도발합니다. 하지만 칼보다 강한 건 총이겠죠. 총이고 나발이고 자기는 주인공이니까 절대 안 죽을 거라고 확신에 찬 그녀는 깡다구 하나만 믿고 이들에게 다가갑니다.
どうなるのかしら。
뭔 되도 않는 장난감 칼에 쫄아버린 악당들. 멋들어지게 돌진을 하는 그녀. 오, 흰색. 저 칼 보통 장난감 칼이 아니었네요. 대체 감독은 무슨 생각으로 이런 액션을 넣은 걸까요? 처맞는 연기를 아주 맛깔나게 잘하는 악당들. 그녀는 단역 주제에 자기보다 연기를 너무 잘한 악당들이 꼴보기 싫었는지 개뿔 하나도 하는 거 없이 오로지 감독이 넣어주는 CG의 힘으로 이들을 작살내 버립니다. 끝까지 혼신의 연기를 다해서 쓰러지는 악당들. 그리고 지가 뭐라도 해낸 것 마냥 똥폼을 잡는 그녀.
不死のまま 人間界に飛散し てしまう。
그렇게 그녀는 뻔뻔하게도 영화를 말아먹고 이 영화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.
人間の欲望に作用する。
아싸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? 1부, 2부도 모자라 무려 번외편까지 나온 이 작품은 백의 천사 리잘 엔젤이라는 영화입니다. 1부와 2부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1부와 2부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2부에서 작품에 대한 설명을 미리 했기 때문에 번외편은 더 이상 설명 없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화를 계속 설명하다 보면 제가 토 나올 것 같아서요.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앗싸가오리!